마호다요.
지금 몇 시인지 맞춰보세요.
네 시.
오후 네 시?
응.
핸드폰을 보여줘야지. 아니.
마음이 좀 급해 자꾸. 왜냐면 지금 네 시밖에 안 되는데 뭔가 어둑어둑해지려고 하니까 자꾸 막 오늘 하루를 여기서 마감해야 될 것 같고.
일어난 지 네 시간밖에 안 됐잖아, 사실.
어, 한 세 시간 됐나? 지금 나온 지?
맞아.
근데 우리는 오늘 뭐 목적은 확실하니까.
오늘 목적 뭐야?
오늘 목적 드링킹.
좀 마시고 있잖아. 나 이미 다 마셨어.
음. 어.
그리고 아까 낮에도 라멘도 드셨잖아요. 근데 라멘만 드시지 않았잖아요.
비르. 사실 어, 집에서 한 캔 마시고 나옴.
맞네.
오자마자 그래서 오줌 싸러 갔잖아.
저희 혹시 택시 부르셨어요? 어디 간다면서요?
아니, 부를게요 지금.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음, 아, 여유 있어.
아이, 아, 급한다며.
아, 지금 마음 급해? 지금 어둑어둑해져서, 어둑어둑해져서 그래. 여기서 한 택시 타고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박물관이 하나 있어. 드링킹 박물관.
맥주 박물관?
거기 가면 이제 그 역사를 알 수 있어.
아,
삿포로 맥주는 이제 어떤 과정을 통해 만들어지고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그게 궁금해? 오빠 그냥 그게 맛있어서 먹는 거잖아.
아, 근데 이제 또 배경 지식이 있으면 더 맛있잖아. 역사를 알고 먹으면 더 좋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역사를 알면 우린 여기 오면 안 돼.
그러네. 컷! 아, 미안해. 카또.
근데 쇼핑하면서 열정적인 태도를 갖춰줄 수 없었어?
음. 음. 어떻게?
와, 이거 입어보자, 저거 입어보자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 나는 내가 어, 이거 예쁘다 하면 오빠 어떻게 해?
난 그런 눈이 없어.
지금 내가 만약에 이거 예쁘다 했어. 아, 이거 파란색, 이거 파란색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하면 오빠 뭐라고 해?
음. 어. 그럼 만약에 진짜 예뻐 이게?
어, 진짜 예뻐.
좀 달라 리액션이. 진짜 예뻐?
어.
이야, 야, 이거 대박이네.
아니, 그런 거 말고 진심을 다해서.
야, 이거 있다.
<laughs> 이거
가격이 얼마든 상관없어. 야, 이런 식.
그래, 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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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すみません. <laughs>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아니, 내 지금 가서 사고 싶은데 택시가 거의 다 왔어.
그래, 내가 더 빠를 수 있어.
아니야, 백팔십 미터 남았어.
그러니까 내, 여기 우리 이 미터면 돼.
Fuck you.
버리고 와.
나 반절 남았어 이거 <laughs> 아직. 좀 마실래?
아니?
어.
이쪽으로 타고.
이쪽이다. 응.
오케이.
타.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신기하다 여기. 중세시대 건물같이 생겼는데 여기? 그치?
트리 일단 트리가 켜서 마음에 들어.
어, 크리스마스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 엄청나네.
참고로 저희는 예약 없이 왔어요.
예약을 왜 해?
왜냐면 저희는 진짜 예약 같은 걸 잘 안 해요.
아, 그리고 나는 박물관에 취미가 없어. 여기 맥주 박물관이니까 온 거야. 와.
便宜。
뭐하냐고. 도라이야? 아니, 사람이 많아서 그런 건 <laughs> 이야기했는데. <laughs> 저 마창 깔래?
뒷사람은 찍을 순 없잖아.
어. 어. 이거 약간 그 해리포터 투어랑 좀 비슷한데? 이게 그 맥주 만드는 양조 그건가 봐.
광고 모델인가 봐. 그래서 어떤 언니가 제일 좋아?
어. 이 언니. 어? 여, 여, 여긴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이거 tasting 세트. 이게 삼 종인데 천엔이라 그러더라고.
이게 먹고 싶어.
줄 엄청 서 있어. 아니, 그 우리 친한 작가가 그랬다니까? 이거 무조건 와야 된다고? 삼 종 세트도 맛있고 옆 사람 것도 뺏어 먹어야 된다고 그러고 내가 미친놈이냐? 이랬더니 먹어보고 나면 누가 미친놈인지 알고, 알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아, 근데 나는 아사히를 제일 좋아하긴 했는데 여기 와서 그 삿포로 일반 파는 거 말고 삿포로 클래식 있잖아. 병이랑 생맥이랑 캔. 와, 나 삿포로 이 클래식 병맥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어, 애기는 왜 있는 거야? 아니야.
애기들한테는 알코올 없는 그 음료가 있어.
옆에 애기가 한국말 했는데 왜 안 받아줘?
나한테 한 게 아니잖아.
나는 애기들한테 말 되게 잘 걸고 다니는데
아까 어떤 애기한테 윙크해가지고 그 애기가 횡단보도 건너갈 때까지 너만 쳐다봤잖아.
내가 꼬시니까 바로 넘어오더라.
음.
내가 flirting했어. 그 오빠 앞니 flirting 알아?
이거야 혹시?
비슷해.
어.
ご注文お願いします。
はい. 어, 이거 삼 종 세트 하나랑
응.
開拓はオールドテイスト。
카이타쿠시 비어? 아, Old Taste. 이렇게. 이렇게 두 개 한다.
OK ですね。はい。
와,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와.
자리 잡아, 자리.
얘가 이제 블랙라벨인데 베스트셀러래, 베스트셀러. 어, 이거 내가 먼저 마셔볼게. 음, 얘는 그냥 삿포로야.
얘 맛있는데?
그냥 우리가 먹는 삿포로. 어, 얘가 우리가 먹는 삿포로. 그리고 얘도 먹어봐야겠다. 이게 이제 그 약간 Old Taste라고 했잖아, 아까.
얘보다 얘가 탄산이 더 세다.
아, 이게 맛이 확실히 진하네, 엄청.
응. 보리 맛이 나지?
음, 엄청 진하네. 와, 근데 얘 그냥 삿포로 기본 얘도 난 여기서 마시니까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삿포로 클래식 얘도 한번 먹어볼까? 이 삿포로 클래식은 진짜 홋카이도에서만 있는 거. 이거 캔으로도 있고 병으로도 있고 편의점 가서 되게 이거는 쉽게 살 수 있는 건데, 근데 이게 또 여기서 생맥으로 내려먹는 건 또 다르니까.
응.
거짓말이야, 줘봐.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이미 카메라에는 안 담겼지만 세모, 이 사람이 맥주를 세 모금 지금 첫 잔에 먹었다는 것 자체가 맛있다는 얘기예요.
부드러워, 얘가.
그래, 얘가 훨씬, 얘가 제일 부드럽고, 얘는 우리가 먹는 그냥 일반 삿포로 적당한 탄산감이 있는 애.
어, 부드러워. 응.
그리고 얘 두 번째 클래식이 목 넘김 엄청 부드럽고 깔끔한 애.
부드러워.
얘는 목 넘김 부드러운데 맛이 엄청 진해.
진해, 맞아.
옛날 방식이어가지고. 뭐가 제일 나아? 셋 중에?
클래식.
클래식?
응.
난 얘가 제일 맛있어. 진하네. 올드 올드 방식으로 한 거.
어, 그래? 클래식보다 더 좋아, 좋은 애가 생겨버렸네?
아, 한 두 개 더 할걸. 아까 그 우리 친한 작가 얘기했잖아. 누가 미친놈인지 알게 될 것. 나 지금 약간 후회돼.
왜?
이거 두 개 시킬걸. 삼 종.
아, 그래서 옆 사람 거 뺏어먹는다.
어, 아. 근데 이거 시간 삼십 분으로 제한해 놓은 거 좋은 거 같아. 삼십 분 제한 안 하잖아? 일단은 이 많은 사람들이 tasting을 다 못하고 주정뱅이들이 많아질 거야.
계속, 야, 가서 줄 서갖고 더, 더 사와, 더 사와, 이렇게 할 것 같아.
어. 얘 그거야. 약간 내 친구들하고 방식으로 따지면, 야, 가위바위보 해. 그래서 가위바위보. 자, 그럼 이제 너 갔다 오는 거야. 아, 여기가 이제 그 굿즈샵이네, 굿즈샵. 프링글스 가리비 버터 간장 맛인데 이거 우리나라에 없네. 프링글스가 일본 한정으로 개발하여 홋카이도에서만 먹을 수 있는 상품이래.
이거 오빠 엄청 좋아하는 거다. 여기.
어, 이거 나 진짜 개 좋아해, 나 이거.
맞아. 내가 요번에 출장 갔다 올 때도 이거 사왔잖아.
이거는 그 이번에 출장 갔다 올 때 초, 화이트 초코랑 그냥 초코 사, 사왔잖아. 화이트 초코 훨씬 맛있어.
맞아. 오리지널이 더 맛있어.
이거 몇 개 좀 사가서 랩추종 애들 줘야겠다. 제 애사심. 잔이다, 여기.
서 있다.
어. 나는 큰 거 말고 나 얘가 좋아. 얘 딱 좋은 것 같아. 어, 여기, 여기 있다. 삿포로 클라시크. 어, 이건 뭐지? 소라치? 아, 이거는 약간 에일 느낌의 맥주. 근데 나는 에일 안 좋아해.
자기 에일 안 좋아하잖아.
에일 안 좋아하고. 여기 병맥도 있네. 어? 이거 있어.
그게 뭐야?
그거 카이타쿠시. 아까 그 올드 느낌으로 만든 거. 이거, 이거, 이거 좋은데?
얘는 캔으로 없나 보네?
어. 육백이십 엔? 와, 한 병에 육천 원인데? 삿포로 클래식 여섯 개짜리 두 개, 그리고 이거 병맥주 두 개. 나중에 친구 집들이 하러 갈 때 네 캔만 가져가야겠다. 아까 그거 이 번 살까? 컵? 에, glass number two. 맥주 박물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 짠.
진짜 못 그렸다.
아, 그래? 어떡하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이야.
멋있지? 이게 삿포로다 임마! 정확히는 조잔케이라는 곳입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다짜고짜 임마.
야,
와, 여기 봐.
뭐 여기 호수야 호수.
오.
그냥, 그냥 얼어있는 호수 아니야? 약간 그저 진안 가는 길에 그 용담댐 있는 거기랑 좀 비슷하지 않나?
진안을 안 가봤는데 누구랑 가봤어?
무슨 소리야. 진안 몇 번을 갔는데 나랑.
진안이 어딘데?
아빠 산소 갔잖아. 너 아빠한테 말할 거야. 아니 그 어제 이제 한 일곱 시 반쯤 도착했나? 우리 숙소? 그래서 저녁 후딱 먹고 이제 그래도 온 날도 온천 한번 좀 해보고 싶어서 우리 료칸이니까.
응,
그 애니나 일본 영화 보면은 이렇게 목욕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대가 아니 그 머리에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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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수건 올려놓고 하잖아.
응, 응. 대가리? 응, 응,
그거 보면서 아 그냥 약간 그 작화적인 뭐 연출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 어제 내가 노천탕을 이제 갔다?
응, 응.
대중탕 올라갔는데 사람들이 머리에 수건을 다 얹고 있는 거예요.
맞아, 여자들도 올, 올리고 있었어.
어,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아, 확실히 애니가 현실 고증이 좀 잘 됐다.
응, 응, 응.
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 <laughs>
근데 오빠 고증이 잘 됐구나 이렇게 생각 안 했잖아.
그냥 그렇게 생각했어.
아니야, 오빠가 뭐- 뭐야 이 찐따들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얘기했어.
이제 그거지 이제. 아니 뭐예요 저게 애니 뭐 따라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했지.
그러니까 오타쿠 같네 이렇게 생각한 거잖아. 씹덕 같네 이렇게.
그게 뭔데 씹덕아. <laughs> 네, 근데 그 씹덕이 접니다. 네. 아니 그래서 뭐 수건 올려놓고 있길래 아니 저거 왜 올려놓고 있냐 이 생각을 했다?
응,
근데 이제 노천탕 가면 샤워하고 가잖아.
응, 응, 응.
샤워를 했어. 갔어 이제 노천탕으로. 엄청 좋더라고. 밖에는 막 영하인데 내 몸은 따뜻하고 이러니까 되게 노곤노곤해지고 해서 아 그리고 계속 이제 사색에 잠겼어 노천탕에서.
맞아. 맞. 무슨 무슨 생각했는데?
아 막 이러면서 아, 수인이는 뭐 하고 있을까?
<laughs> 뭘 몸에 노천탕에 몸 담그고 있었네.
어 수인이는 이 여행이 행복할까? 이제 고민을 하고 있었지.
진짜 양심도 없다. 근데 오빠 이거 뭐야?
어, 아 그래서
우리 문 안 닫혔어?
아니 아니 내가 어제 불 켜놨어.
왜 켜놨어?
내가 꺼도 돼 불. 왜? 뭐 카메라 좀 이상하게 나와?
아니 카메라 오빠 얼굴 너무 잘 보여.
그럼 내가 채널 주인장인데 잘 보여야지.
아이 구독자들 생각해야지.
응. 아 머리를 이렇게 아 하면서 딱 쓸어 올리는데 머리가 존나 딱딱한 거예요.
어,
아 그 물 묻은 머리가 그 사이에 얼었더라고. 밖에 기온이 영하니까.
응,
근데 나 영하의 날씨에 노천탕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 경험이 처음이었거든.
맞아 맞아.
예, 아, 그래서 이제 알았다. 아, 수건을 절에서 올리고 있는 거구나.
응.
내가 약간 병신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탕 썰도 알려줄까?
탕설?
궁금해?
야한 거야?
아니 나 좀 열받은 썰.
아, 그래. 그러면 괜찮아. 나중에 이따 따로 말해줘.
그 야한 게 뭐가 있어? 그냥 여자가 여자 여자 몸 보는 건데.
아니 그냥
그 남자들이 생각하는 여탕의 그런 야한 썰.
노딱 붙어서 안 돼.
아, 그거는 아, 세진이 세진이가 알아서 해주겠지. 삐처리 해줄 거야.
아, 뭐... 네, 그렇습니다. 잘라주세요.
<laughs> 뭘 잘라.
<laughs> 근데 진짜 예쁘지, 가는 길.
응.
우리가 지금 이 눈길을 뚫고 스키장에 가고 있다고.
아, 그리고 오늘 이브예요, 여러분.
아 맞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다.
그런 것 좀 챙겨.
뭘 챙겨.
인사라도 챙겨.
아, 여러분들은 챙길 사람이 없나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진짜 못됐다.
네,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성탄 되시길 바랍니다. 와, 정상 올라가자마자 눈 와.
지금 눈발 또 엄청 날려요.
저 그냥 아래쪽에 대놓고 좀 걸어오자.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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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좀 내려 여기서 먼저.
계속 헤맬 것 같아서 지금 핸드폰으로 찍다가 다시 카메라 달라고 했어요.
チケットあ、チケットあちらの機械。
はい. 아.
뭐라고 하셨냐면 저 기계에다가 하라고. 왜 왔냐고. 너 보기 싫다고 하셨어요.
헤이. 한 장. 오, 이거 봐. 딱딱해. 응.
근데 이거 진짜 귀엽다.
응.
아, 그건 아닌데? 저기 일단 갔다 와봐.
번호가 다 달라. 음. 나는 온라인으로 예약해가지고 바로 이거 큐알코드 스캔한 다음에 이 종이를 들고 여기 이제 기다려야 돼, 줄을. 그 줄 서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네. 눈이 엄청 오는데 이거 없으면 못할 것 같아.
고글 필수임.
응. 세상이 노랗게 보이는 마법. 근데 경치는 진짜 좋아. 삿포로에서 스키 타면 최대 장점, 주간 야간 텀이 짧다. 지금 해가 이렇게 떠 있는데도 눈보라 때문에 보이질 않네.
그거 얘기해줘. 오빠 원래 이 카메라 말고 다른 거 갖고 왔잖아.
아, 고프로.
보드 타면서 쓰려고.
하, 대가리에 끼우고 쓰려고 했는데 고프로 배터리를 한국에 놓고 왔네.
고프로랑 밴드만 챙겨왔어.
어. 아니 원래 그 얘 보관함에 있었는데 사라졌어.
사라진 게 아니고 단, 다른 데다 둔 거겠죠. 쓰던 사람이.
쉿.
뭐 안 했어?
몽환했어.
<laughs> 이게 왜 통하노?
와, 여기 지금 시야 확보가 하나도 안 됩니다. 그래도 한번 타는 걸 찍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그냥 나무야. 다 무방비야, 옆에가. 아니, 설질이 진짜 푹신푹신하고 파우더 같아가지고 넘어져도 안 아프네. 근데 지금 이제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넘어지면 이제 좆된다 는 마인드로 가야 됩니다. 아니, 이게 고글을 대여를 했는데, 우와! 우와! 어! 아! 고글을 대여를 했는데 고글을 쓰면 김이 서려서 앞이 보이질 않아. 와, 근데 진짜 설질은 비교도 안 된다. 개쩔어요, 여러분들. 삿포로 오면 스키 타러 꼭 오세요. 어! 어, 저 새우깡 저 앞에 가고 있다. 새우깡 따라가야 돼. 안녕하세요.
어? 뭐라고? 뭐? 아니, 앞이 안 보여.
앞에 안 보여?
아니, 이게 앞이 안 보여서 고글을 안 썼는데, 그러니까 또 눈이 녹아서 내 눈이 안 보였어.
여러분, 이 앞에 가시는 분이 새우깡님이에요. 이분. 오, 잘 타는데. 우와! 으아! 어. 어. 아, 진짜 풍경도 너무 좋고 그냥 어디 산속에서 스키 타는 것 같아. 안녕. 너도 먹을래?
가자. 똥 마리지 않겠어?
그 똥 싸고 타면 되지.
그럼 먼저 먹고 따 사지 그랬어.
어, 저기 메뉴 되게 다양하게 있는 데도 있고, 저 아래 가보면 라멘 집도 있어. 라멘.
너 왜 귀여운 척해? 왜? 등 간지러워? 나이 생각해라, 나이 생각. 나이 생각해라. 나이 생각해라. 날 죽여?
고등학생 때 공연할 때 방금처럼 앞에 있는 그 한테 제스처로 이거였거든?
응.
근데 거기 할머니 할아버지들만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그때 죄송했어야지.
지금도 죄송해요. 아, 뭐 먹을 거야?
몰라, 아무거나. 나는 라멘 지겨워, 이제.
그러면 메뉴 다양한 데로 가자.
어, 지금 며칠째 라멘만 먹은지 모르겠네.
아, 근데 진짜 눈 좋다.
맞아. 아니, 엎어져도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파.
우리는 한국에서는 그거 있단 말이야. 엉덩이 보호대.
어.
근데 여기는 없더라고. 그래서 아니 얘네들은 왜 이렇게 조심성이 없지? 보호대 같은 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없는 이유가 있어.
그냥 천연 엉덩이 보호대가 이거 이거 이거.
맞아 맞아. 아, 그리고 넘어지면은 눈이 다 옷에 묻잖아요. 근데 여기는 다 싹싹 털려.
어. 맞아. 그냥 싹 없어지는 눈이야.
그냥 방수, 방수 옷 입은 것처럼 싹 털려 그냥.
풀방이네?
풀방이라고? 아니 안에 가면 있을 것 같은데 자기야?
안에 없어. 어, 안에 있다.
거봐. 내 말 안 들어. 여기 있잖아요 여러분. 본인이 이상호 결혼식 가서 뭐라고 했어요? 오면 물어봐야겠다.
아, 결혼 선배로서 딱 한마디만 하자면, 아, 우리 애교용 선생님이 일 더하기 일이 삼이다.
예.
그러면 삼이라고 동의만 하면 됩니다. 예, 그냥 말 대꾸하지 마라.
아, 말 대꾸 하지 마라.
오빠, 이상호 결혼식에서 상호한테 영상편지 했잖아.
어. 어.
그때 무슨 말 했는지 기억나? 충고 하나 했잖아, 충고.
아. 아내가 일 더하기 일이 삼이라고 하면 넌 끝까지 이라고 우겨라.
어우, 씨. 여기 만두? 만찐두빵 있다, 만찐두빵. 오빠, 여기 만찐두빵 있어. 오빠, 만찐두빵 있어. 잘 가. 아, 나 만찐두빵 먹고 싶은데. 하, 왜 나는 제 말을 잘 듣고. 지금 유튜브 촬영 뭐 잊었나 봐요. 생각 안 나 보네.
뭐 먹고 싶어?
와.
이거랑 스파이시 미소라면 먹을까? 그냥 미소라면 먹을까?
아, 라면 좀 그만 먹어.
안녕. 피자.
야호. 제 잘못이 아니랍니다.
그냥 기본으로 하자 이거. 어? 이거 해야 돼?
아, 개웃겨.
얘 집으면 바로 떨어질 것 같거든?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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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대가리를 딱 잡아야 돼, 대가리를.
오? 오?
아,
아.
이게 맞는 것 같아.
아.
이렇게 딱 해가지고 저 고리, 저 고리.
해가지고, 고리. 오씨.
이거지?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거지? 이거지? 제발! 아!
아! 이거 카드, 이거 카드 되는 거 아니야?
천엔 있어, 천엔? 아, 카드 된다. 한 요 정도.
이렇게 벌어진단 말이지, 이렇게.
제발. 아니야, 이거 좀 빗 나갈 것 같은데.
자, 봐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
아,
이게 한 개거든, 지금?
아, 더 못 들어가?
응. 제발. 대가리를 잡아줘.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대가리 잡아.
대가리 잡았고.
뭐해? 이 새끼, 개새끼.
한 번만 더 해보자. 딱 한 번. 한 번만 더 해보자.
이거 하나에 얼만데?
이천 원. 이렇게 내려가야 돼. 이렇게.
아하, 제발.
자, 머리를, 머리를 잡나요? 잡았죠?
잡았는데요. 다시 났어요.
아, 됐어, 됐어. 이제 진짜 됐어. 네, 진짜. 미안해. 이거 사천 원만 더 할게. 사천 원. 여기야.
처음 상태 그대로 같아.
지금이니.
지금이니?
지금이니. 자, 궁뎅이 잡는다.
궁뎅이 잡니?
봐봐. 잡았지?
궁뎅이니?
잡았지? 아!
아!
자, 이제 진짜 뽑는다. 진짜 뽑는다. 자, 봐봐. 봐봐, 봐봐.
<laughs>
이 고리에 건다. 이 고리. 봐봐. 퍼.
어디? 고리가 어디 있는데?
요 고리에.
어?
죄송합니다. 만 이천 원 꼬랐습니다. <laughs> 집에 가자.